안녕하세요. 코인면세점의 김 실장입니다. 오늘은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를 다루려고 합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예언가 중 한 명은 바로 인도의 예언가 아비냐 아난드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만큼 유명한 예언가로 공중파 방송에서도 다룬 바 있으며 그의 예언이 소름 끼치도록 적중하면서 사기가 아니라는 점이 입증되었습니다. 그는 현재 십육 세의 어린 나이로 인도 소년이라는 별명으로 더욱 잘 알려져 있습니다. 아난드는 성수를 이용해 예언을 하는데 코로나 바이러스와 우크라이나 전쟁을 정확히 예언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최근 몇 년간 그의 예언이 여러 차례 적중하면서 더욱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인도 소년이 비트코인에 대한 예언까지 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는 이번 미국 대선에서 트럼프의 당선을 예언했고 비트코인의 상승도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정확도로 맞췄다고 합니다. 그의 예언이 뒤늦게 밝혀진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인도 소년은 예언을 직접적으로 이야기하기보다는 상징적이고 은유적인 표현을 사용하기 때문에 해석이 필요합니다. 인도 소년의 유명한 예언. 그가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이유는 크게 두 가지 예언 덕분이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예언. 그는 지구상의 질병이 퍼지면서 약 이십삼 년간 세계가 마비될 것이다 라고 예언했으며 이는 코로나 팬데믹이 시작되면서 현실이 되었습니다. 우크라이나 마이너스 러시아 전쟁 예언. 많은 사람들은 러시아가 몇 일 만에 우크라이나를 점령할 것으로 예상했지만 인도 소년은 전쟁이 장기전으로 이어지며 인류를 괴롭힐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실제로 그의 예언대로 전쟁은 현재까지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가 최근에 한 예언 세 가지. 트럼프 재선. 트럼프가 다시 대통령에 당선될 것이라고 예언했으며 결국 그의 예언대로 트럼프는 승리했습니다. 비트코인의 일억 원 돌파. 비트코인이 일억 원을 넘을 것이라고 예언했고 이는 실제로 현실이 되었습니다.